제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으로 제작해서 또 유튜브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앙교육연수원 교수 장창곡입니다. 저에 대해 소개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이곳에 왔는데요. 고등학교 교사를 23년간 했습니다. <laughs> 네. 전공은 이제 국어교육을 하다가 진로진학 상담 전공으로 바꿔서 23년간 근무했고요. 대학에서는 이제 상담 심리를 전공했고, 그다음에 여러 이제 논문들을 발표했으면서 또 이제 최근까지 지금도 국민대 교육대학원 진로진학 상담 전공으로 겸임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리어넷, 또 EBS, 대교협, 뭐 교육부, 인천교육청 이런 활동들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제가 이제 강의할 수 있는 강의 주제들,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제 이제 박사학위 관련돼서 상담 심리를 제가 전공을 했으니까, 상담 심리와 관련돼서는 MBTI 성격 유형 검사, 그다음에 직업 흥미, 이제 뭐, 직업적인 흥미가 어느 쪽에 있는지를 해석하는 그런 심리 검사도 있거든요. 그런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전문 자격이 따로 공부를 해서 전문 자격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걸 활용해서 MBTI와 조직 리더십이라든가 또는 이제 소통, 갈등을 어떻게 관리할지, 또 갈등을 어떻게 해소할지에 대한 대화법, 이런 것들을 강의할 수 있고, 특히나 이제 우리 그 크럼볼츠의 계획된 우연 이론이라고 하는 걸 활용해서 성공의 비법이라고 하는 주제로도 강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고등학교 교사 출신이다 보니까 학교 현장에 있는 다양한 어떤 정책과 관련된 강의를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진로교육이라든가 또 대학 입시 정책과 관련돼서는 누구보다도 전문성을 가지고 있고 그만큼 많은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왔습니다. 특히나 이제 올해부터 이제 단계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고교 학점제라든가 대학 입시 정책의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특별히 더 강의를 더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아무래도 연구를 많이 해왔으니까 어, 현장 연구 보고서 이런 작성하는 또 연구법과 관련된 그런 강의도 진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에 대해서 소개를 <laughs> 이렇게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